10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향정 등 혐의로 기소된 배우 하정우의 1차 공판이 열렸다. 공판에서 진술 기회를 얻은 하정우는 "이 자리에 서기까지 제가 얼마나 주의 깊지 못했고 경솔했는지 뼈저리게 후회하고 깊이 깨닫고 깊이 반성했다라고 밝혔다. 또 그는 수면 마취가 필요 없는 시술에도 프로포폴을 투약한 공소사실을 인정했다. 다만 진료기록부상에 기재된 양보다 적을 수 있다는 점을 들어 참작해 주길 호소했다. 검찰은 하정우에게 약식 기소 때와 동일한 벌금 1천만 원을 구형했다. 하정우는 첫 재판을 마친 뒤 말씀드리고 잘 끝났다라며 앞으로 조심하면서 살겠다라고 말했다. 이어 그는 신중하게 생활하고 피해드려 죄송하다. 좋은 영향력 끼치는 배우 되겠다라면서 울먹이는 모습을 보였다. 다만 그는 불법 투약, 차명 투약 등 혐의와 관련된 질문에는 추후 할 말이 있다면 말씀드리겠다라며 말을 아꼈다. 이후 하정우는 대기 차량을 타고 곧바로 현장을 빠져나갔다. 앞서 하정우는 지난 2019년 1월부터 9월까지 서울 강남 소재 성형외과에서 프로포폴을 불법 투약한 혐의를 받은 바 있다. 이 과정에서 차명 투약 의혹도 불거졌다. 하정우는 정식 재판 회부 이후 기존 담당했던 율촌 태평양 변호사에 더해 재판을 앞두고 바른 변호사, 가율 변호사를 추가 선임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를 통해 이름을 올린 변호사만 총 10명인 것으로 알려졌다.